선한사람TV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년을 지난 지 딱 한 달 만에 또 구정이 왔습니다. 각 나라마다 명절이 있기 때문에 또 공휴일이고 또 흩어졌던 식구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절기이기 때문에 한 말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구정을 맞이해서 여러분 개인과 가정 하시는 모든 사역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구정은 풍요로운 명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 풍요로움은 꼭 물질적으로만 풍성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정신적인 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계기가 되자는 말씀입니다. 불신자들은 이 세상을 떠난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기 위해서 만사를 뒤로하고 그 가문의 제일 윗 어른의 가정에 모입니다. 밤 12시가 되면 세상을 떠난 모든 조상들에게 다 차례를 지냅니다. 특별히 후손들에게 존경을 받는 조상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살아서 어떠한 삶을 살다가 떠났느냐에 따라서 예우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살아있는 사람이 생명이 없는 것들에게 절을 하거나 귀한 것들을 바치고 시간과 노력을 바치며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 모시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결단코 헛된 것에 절을 하거나 인격을 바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신자는 나를 낳아주셔서 철저한 가정교육과 학교교육을 시켜주시고 사람됨의 원천인 신앙까지 전수해 주신 부모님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살아생전에 효도하지 못한 불효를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생활로 가까운 이웃에게 효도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정마다 어려움이 있고 국가마다 불안정과 재정난으로 걱정하며 살고 있습니다. 한국보다 더 불안의 요소가 많은 나라도 있고 내 가정보다 더 문제가 많은 가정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와 가정 속에서 개개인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하며 무엇을 생각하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환경이나 어떤 처지에서 살든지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의미 없이 태어나게 하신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고 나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성취하시려고 하신다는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 큰 신념을 잠시라도 망각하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나를 통해서 행하게 하시려는 의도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살아야만 내 앞에 있는 험산 줄령도 넘을 수 있습니다. 심적인 풍요로움과 목적의식의 분명함과 현실에 만족함으로 살고 있는데도 나의 주변에는 평등과 공정과 정의가 없는 소용돌이를 당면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신앙이 생활화되어야 하며 등대의 역할을 하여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행복을 누리는 기사보다는 난제와 우여곡절이 많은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생사는 전쟁이며 행복보다 눈물이 많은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죄와 허물로 죽은 나그네의 삶이기 때문이며, 그러나 그보다 차원 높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에 살아야 천국을 동경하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힘있게 살아가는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입니다. 나를 한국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의도도 상부상조하고 형제의 사랑으로 결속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신 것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알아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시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라는 그 목적의 당위성에 충실하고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고 계신다는 확실한 믿음으로 살 때 그 사람의 생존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확신이 없으면 힘겨운 여건 속에서 넘어지고 자포자기하고 실의에 빠지게 됩니다. 일제강점기와 공산주의 치하에서 신앙적인 핍박을 받았습니다. 삶의 의미란 자기가 처한 환경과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의지하고 헤쳐나갈 것인가 하는 지혜를 찾는 것입니다. 이번 설의 민족의식과 현재 처해 있는 국내 현실을 신앙의 안목으로 평가하고 기도하며 중요한 행사들을 잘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심리학자의 말에 의하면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능력이 10%밖에 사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런 사용하지 않는 90%의 잠재력을 발휘하는 것이 용기와 행복을 찾는 길입니다. 행복은 서로 간에 노력하는 과정에 있고 하루하루를 힘들게 일하는 과정에 있고 부부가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논쟁하는 과정에 있고 어려움을 인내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결단코 성취나 좋은 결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힘든 과정에서 서로 격려하는 데 있습니다. 산꼭대기에 올라갔을 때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올라가는 힘든 과정도 행복이므로 밀어주고 당겨주면서 올라야 합니다. 그러므로 불만을 품지 말고 미래의 의욕을 가지고 살아야 축복이 옵니다. 비교하는 것이 불행이요 남의 허물을 말하는 것이 불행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불행입니다. 큰 집이나 많은 돈을 소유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현재의 처지나 환경에서 만족감을 가지는 것입니다. 나에게 안식할 수 있는 가정이 있음을 감사할 수 있다면, 자식들이 있음에 감사할 수 있다면, 오늘도 하루를 건강하게 살았음에 감사할 수 있다면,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에 감사할 수 있다면 행복한 사람이고 행복한 가정일 것입니다. 설날은 이런 사실을 재확인하는 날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가정의 요건들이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으로 모신 가정입니다. 영국의 역사가 기본은 로마 제국의 멸망사에서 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유는 권력의 부패와 스포츠로 인한 국고 낭비와 기독교 탄압 정책과 성도덕의 타락과 가정의 부패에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한 학생이 이 세상을 살 의미가 없다는 유서를 남기고 자살했습니다.
중국 속담에는 무너질 둥우리 안에 온전한 달걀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건강한 가정에서 건강한 자녀가 출생하여 온전한 사회 생활을 잘 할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가정은 주님을 가장으로 모실 뿐만 아니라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말만 우리 가정의 가장은 주님이시다 하면 안 되겠습니다. 결혼의 40%가 이혼으로 끝나고 재혼의 경우 60%가 이혼하는 현실이라고 합니다. 이혼율이 3대 1입니다. 세 가정 중에 한 가정이 이혼한다고 말들을 하지만 실상 알아보면 불신자들의 가정입니다. 신자들의 경우를 보면 평범한 신자의 가정의 이혼율은 57대 1입니다. 57가정 중에 한 가정이 이혼합니다. 특별히 가정예배를 드리는 독실한 가정의 성도의 이혼율은 500대 1입니다. 500가정 중에 한 가정입니다. 여기서 생각해보고 넘어가야 할 것은 이혼은 대부분 불신자의 가정에서 하며 신앙생활만이 이혼을 막고 불행을 막는 최선의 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알베트 비벨이라는 목사님은 평생 결혼주례를 750번 했는데 은퇴 후 설문조사를 했는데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부분의 대답이 신앙생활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축복은 돈과 명예가 아닙니다. 그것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소원이 성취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든 삶의 패턴이 예수님과 관계가 없었다면 인간의 텅 빈 진공 상태를 메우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술과 향락으로 그 공간을 채우려고 합니다. 오직 예수님과 관련된 가치만이 인간의 허공을 메워줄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을 사랑하고 일평생을 살아야 할 이유는 주님 때문입니다. 주님과 연결된 생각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며 나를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철저하게 정확한 헌금생활과 전도생활과 선교사역까지 이루는 가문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영광을 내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가정이 축복된 가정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피차간에 하기 위하여 설날이나 추석에 모이는 이유입니다. 이런 신앙적 이벤트가 없다면 신자에게 있어서 설과 추석은 무의미하다고 생각됩니다. 둘째, 신앙으로 맺어진 부부가 사는 가정입니다. 모세 시대는 악한 사람들이 본처를 버리고 남의 배우자와 음행을 일삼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의 부도덕과 무절제한 이혼 관행을 막기 위하여 재혼할 때 이혼 증서를 지참케 하여 이혼을 제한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모세가 이혼을 허용했다는 사실만 중시하고 그 시대의 정황은 외면하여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 가정은 불행한 가정입니다. 인간적인 부부의 사랑을 초월하여 신자는 나를 구속하신 주님의 십자가의 피로 맺어진 부부에게 자식이 있고 부모가 있습니다.
부부가 돌아누우면 남이란 유교 사상을 접하면서 살고 있는 우리는 그 전통을 버려야 합니다. 100번 돌아누워도 남이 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서약한 가정입니다. 십자가의 피로 맺어진 부부는 헤어질 수 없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사는 가정입니다. 성격 문제, 지식 수준, 문화 차이, 소유 문제 등의 이유로 이혼을 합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연애할 때 깊이 알아보고 결혼을 결정해야 합니다. 일단 결혼한 가정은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깨질 수 없는 가정이요 축복의 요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혼을 하는 자는 당사자들이 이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미국의 강철왕 카네기는 말하기를 가정생활에 있어서 제일은 사랑이다. 사랑이 없으면 돈도 명예도 성공도 휴지와 같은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랑은 아가페 사랑, 희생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잠언 15장 16절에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하천풍원 선생은 사랑의 과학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13장을 말하는데 사랑은 오래 참고 무례히 행치 않고 허다한 죄를 덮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셋째, 온 가족이 열심히 일하는 가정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한 것은 돈이 하나님의 위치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신을 가지고 사는 이상 재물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6일간 열심히 일해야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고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에 말했습니다. 놀고 먹는 자가 한 명도 가족 중에 없어야 합니다. 온 가족이 아침을 먹고 출근하여 하루 종일 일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어머니가 준비한 저녁상에 둘러앉아 아버지가 감사 기도를 드리고 즐기는 가정이 바로 축복의 가정이며 곧 여러분의 가정입니다. 성실하게 일한 6일이 있는 자에게 안식일의 의미가 있고 안식일에 은혜 받는 자가 6일간 성실하게 일을 합니다. 왜 일을 하는가? 부자가 되어서 무엇을 하려고 하십니까? 주일이 되면 온 식구가 준비하여 교회로 향하고 땀 흘려 받은 수입의 10분의 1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데 목사는 그것을 받아서 하나님께 드리며 축복을 기원하게 됩니다. 열심히 일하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다. 국가들마다 이념과 사상은 다르지만 가정을 중요시하는 점에서는 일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은 인류의 가장 오랜 기간이고 가장 견고한 사회의 기초입니다. 사슴은 떼를 지어 다니는 동물이고 새는 무리를 이루는 동물인 것처럼 인간은 가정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동물입니다. 인류학자 폴 보한 박사는 가정은 인간의 본능에 뿌리 박혀 있고 인간의 세포 속에 깊숙이 스며 있다고 했습니다. 모든 인간이 성공을 추구하지만 실상 최대의 성공은 축복된 가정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 설은 가정예배를 드리고 1년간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였는가를 간증하고 가문이 모여서 3개년 계획으로 개척교회를 설립하고 더 나아가 선교사를 파송하거나 도움을 주는 일을 계획 실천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누구누구가 간증을 하고 내년에는 누구누구가 간증을 약속하고 해마다 개척사업이나 선교사업의 보고를 받는 축복된 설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또 구정의 명절을 받아 몇 날을 휴식하게 됩니다. 그저 모여서 먹고 마시고 헤어지는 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크리스찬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우리 가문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는가, 좋은 아이디어가 창출되게 하셔서 이 일들을 실천하여서 다음 설에는 그 결과를 보고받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려드리며 더 넓고 더 깊은 계획들을 세워 많은 가문들보다 앞장서가는 주의 일하는 가문들이 되도록 권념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가정에 가문에 하나님이 두 손 들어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고 없게 하여 주시고 잘 다녀오며 또 일상적인 생활에 적응하여 하나님이 주신 사명감에 투철한 생활을 하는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까치까치 설날은 어서 깨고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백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우리 언니 저고리 노랑 저고리 우리 동생 저고리 새똥 저고리 아버지와 어머니 호사내시고 우리들의 절박기 좋아하세요. 우리 집 뒤뜰에는 너를 놓고서 상들이고 장하고 오도 가면서 언니하고 즐겁게 너를 뛰고 나는 좋아요. 정말 좋아요. 무서웠던 아버지 순해지시고 우리 내 동생 울지 않아요. 이 집 저 집 윷놀이 널뛰는 소리 나는 설날이 정말 좋아요.